에? 안에 들어가 있으면 되겠지.
얘들이 오히려 헤엄쳐가지고 일로 왔을 수도 있겠다.
어. 확인도 안 하고?
거기 뭐 걔네들이 안 보이면 그거밖에 답 있냐?
어, 우리처럼 게임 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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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 바로 앞에.
1번 앞.
어, 1번 왔어. 쟤 나 본 거 같은데? 밑으로 내려갔다.
일부러 우리 보고 암살 붙인 것 같은데?
어. 지금 이렇게 갔음?
어떡할래?
그냥 자리만 잡고 그거 째주고만 있어봐.
건너간다, 건너간다. 내 쪽으로 하나 온다. 지금 이런 식으로 오고 있는 중. 보급 쪽에 하나 더 있는데? 다리 쪽? 다리 쪽 쏴봐.
하나 왼쪽으로 계속 건다.
거기 나 안 싸져.
준서가.
확인요. 확인했어요.
보급 쪽에 안 보여.
봐봐 계속.
내 앞에 바위. 여기 하나?
봤어?
몸 숨기고 있는 듯 그냥? 하나 더 있다 글로? 하나 더 갔어. 과연 포탑은 어디 있을까요?
어, 좆됐다.
아, 내 앞에 확인. 여기 하나? 둘.
핑 안 찍혔어요 거기?
켰어요? 미안해요.
잠깐 미안. 나 잠깐만 나 추락.
확인. 이쪽에 셋 있다. 뚫을라는데 얘네?
더 멀리 돌았어? 아,
뭐냐 1핑 뒤쪽에 있어.
하나 기절.
오케이.
여기.
나이스.
하나 붙임. 나 한 단짝씩 조금씩 붙일게.
3번 쪽으로 넘어갔어. 아야, 안 붙여도 돼요 형.
아, 이거 길어지면은 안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길어지는 게 나을걸? 양각 잡혀서? 아, 17생이네.
응.
아직 있을 것 같아 근데. 저 바위 쪽에.
연막 피고 살리는 중인 것 같아.
아, 오른쪽 크게 먹어가지고 옆에 노리고 싶은데.
여기 먹어봐야 답이 없어 지금. 네, 지금 포지션이 딱 맞는 듯?
응.
안재왕?
이제 살려주겠다.
살리고 밑쪽으로 돌리지 않을까? 이거
뒤로 돌린다.
다리 쪽으로.
어, 다리 쪽으로 돌릴 거야, 이거.
다리 쪽으로 하나 갔어, 이미.
핫팀 미리 건너자, 이거. 이렇게.
근데 하나 봤어. 나머지 어떻게 되는지 몰라?
오케이.
나 살짝 크게 돌리는 중.
노란가 봐.
오케이.
입니다. 계속 아랫집 쪽으로 달리는 중.
보는 중.
이거 차 탈까?
형도 이제
차 써버리자.
슬슬 넘어오면 될 듯?
아, 하긴 아랫집.
차 쓰고 들어간다?
음. 아니면 미리 저기 위에 박아줘, 그냥.
어. 차 간다!
담벼락 쪽 하나?
거기 계속 봐줘. 쟤네도 올리려고 할 거야, 지금. 가은 형도 슬슬 들어오고.
쟤 못 쏴.
잘, 잘 쏴.
아이씨. 아니야.
<laughs>
아까 한 3초간 아이 컨택 했는데 못 맞췄단 말이야.
그 형 너무 잘생겨서 그래.
잠깐만.
역시 난 베타메일이야.
왔구나.
가는 중.